당 따라서 그냥 우유지.
감동란?
벌써 숨 쉰다.
건강해 보이네. 신발 어디 있어? 이거 왜 잠겼어?
자기 분유 먹을래? 분유?
어,
분유 먹어가지고 제가 당 따라서 그냥 우유지.
맞아.
그래야지.
그래. 감동란?
두 개 할까? 이거는 좀 맛없을 것 같아.
어, 요거 하지.
이거 하나만 두 개.
어,
그럼 나 두 개 먹을래.
응. 나 속 기가 막혀. 음,
가시거리가 좋진 않네, 오늘.
음. 저 앞에 산 보면 좀 뿌옇게 보인다.
운악산이 힘들 것 같다.
걱정이다, 지금. <laughs> 좀 걱정된다. 너무 힘들어. 이게 운악산이다. 어휴, 웅장하노. <laughs> 왜 이렇게 높노? 어? 무섭다, 무서워.
아, 오늘 피떡 싸겠네. <laughs> 우리가 예전처럼 막 등산 다니던 컨디션도 아닌데, 맞지, 지금?
그니까 말이야. 지금 헬로 돌아간다.
지금 안 다녔는데, 다니던 컨디션으로 산을 찾는 것 같다. 계양산이나 가야 되는데. 구름 하나 떠 있다. <laughs> 앞에 계곡도 있어.
조끼?
조끼 말고. 추우면 입으려고 옷, 플리스.
아, 두꺼운 거. 효과가 있나? 머리 감겨줘요? <laughs> 이게 뭐고?
<laughs> 이거 봐.
<laughs> 이게 뭐고?
<laughs> 불편하나? 모자는?
응?
오늘 등산도 화이팅!
파이팅!
아, 1,000원.
1,000원. 소형차 2,000원. 이 버스는 4,000원인 것 같다.
아,
대형 부분이.
1번, 2번. 근데 1번, 3번은 옥수 길어 보이긴 한다, 맞지?
응.
체력 좋으면 3번까지 가는 거고, 힘들면 2번으로 오는 거고. 아, 근데 벌써 숨 찬다.
나도 힘들다.
아, 살이 많이 찌긴 했나 보다. 와, 씨. 아,
괜찮아?
우리가
우리도 그러면 2로 갔다가 1로 오자.
이리 가서 일로 오는 걸로.
어.
3코스는 하산길인데 너무 길면 힘들어, 그치?
응.
그냥 눈썹바위 방면으로 가야겠네, 맞지?
응.
현등사 방면이 아니라, 맞지?
나 벌써 이렇게 땀이 나니?
여보, 모자 다시 써.
어?
여기 땜빵처럼 나온다. 내가 씌워줬어야 되는데. 손이 많이 가는 아저씨예요?
그렇습니다.
가자. 오늘 송사리 송어회 먹을 거야?
그냥 송어회 먹을 건데요. <laughs> 송사리 송어회는 뭐니?
헷갈려서.
<laughs> 송어회가 억수 기대되긴 하네, 왜.
응.
계속 얘기하네.
상상해봐. 땀 엄청 흘리고 세상 힘들게 가가지고 뜨거운 물로 샤워하고 깔끔하게 옷 갈아입은 상태에서 시원한 병맥주에 송어회 한 점 딱 먹었다 생각해봐. 좋지 않겠어?
좋지, 좋지.
힘들다.
두꺼운 레깅스를 입는 게 아니었어. 겨울 레깅스를 입고 와버렸어. 기모 그거잖아.
치마.
그 얇은 거 필라 거는 살쪄서 못 입어. 안 들어가.
이 코스로 가려면 글로 가야 돼.
이게 열로 가야 될 것 같다. 맞지? 이쪽은 현등사 쪽이니까.
현등사 쪽. 너무 덥지?
아, 벌써 땀내가 운동을 한다. 오랜만에 산에 오르니까 어때?
힘들다. <laughs>
<laughs> 많이 올라온 것 같다. 그래도 아직 10분의 1밖에 안 왔네.
슬슬 바위가 나오는구만.
야, 이거 무슨 바위야? 아, 이게 눈썹바위다, 여보. 선녀를 기다리다 바위가 됐대.
이 선녀님이에요?
눈썹 떼고 싶니?
뚱땡이 컨디션 어때?
안 좋다.
안 좋나?
화이팅!
화이팅!
절반 왔다. 안내소까지도 1.5km야. 지금 못 올라가겠다. 엄청 올라갔다. 계단을 만들어놨네. 조심해서 가요.
아, 힘들어 죽겠어?
나는 누구인가? 여긴 어디인가? 이제 이렇게 내려갔다가 한참 또 올라가야 돼. 내 뒤에 병풍들이 보이시는가? CG 같다. <laughs> 우리만 따로 있는 것 같아, 그지?
조심해. 조심. 다리 힘 풀렸지?
올라가나.
그만해. 살려줘. 10분이면 이 고통도 끝나. 하나, 둘, 셋, 화이팅!
조심. 쉽지 않네. 쉽지 않아. 조심.
봐봐. 장난 아니다, 진짜. 여기서부터는 데크다. 아, 이거 보니까 월악산 생각난다.
아, 참, 우리 등산 많이 다녔는데.
아, 오, 멋있다. 와, 구름 낀 하늘은.
저 옛날에 저렇게 갔나 봐.
좀 전에 만난 사람, 시작할 때 봤던 사람이다, 그지?
아까 우리 차, 우리 주차장에 사정식을 때, 맞지?
응.
이게 정상비 치곤 좀 작다, 그치?
어. 정상 석판 느낌. <laughs> 와, 진짜 힘들다.
정상비가 되게 크다. 이게 정상비인가? 정상이 여기 아니야?
이거 같은데?
이게 정상이야?
막 한자 써져 있고 하잖아. 가장 높은 그 돌 그런 거 아니겠나.
아, 거기서 먹을 거야?
Every day.
백호 능선이 그 3코스인가 보다. 그치? 그 안내소 절고개가 우리 왔던 데고, 맞지?
날 따라와.
3.5km.
나를 따라와.
어떤 거? 아, 이거? 이거?
어,
남자 고추처럼 생겨서 그런 거야?
어. 건강해 보이는구만. 분명 시작됐어.
이야, 물 내려가는 것 봐라.
물 내려간다. <laughs>
아, 발 담그고 싶다.
와, 시원하겠다. 응,
맞지? 근데 계곡 물길은 설악산이 최고였다.
맞아.
그때 장마 태풍 와가지고, 맞지? 태풍 오는데 우리 설악산 갔다, 맞지?
우리 앞에 태풍이 있는데 뚫고 들어갔어. <laughs>
그게 다 통제해가지고, 맞지? 다행히 우리 가는 길은 통제가 안 됐었다, 애가.
어, 양양인가?
다리가 힘이 없으니까 그래서 카메라가 흔들린다.
응, 응.
여기 조심해라.
다 왔다.
가운데도 뜨겁다. 신발 어디 있어? 여기? 어? 뭐야?
헐. 차키 넣은 거 아니야?
안에 있는데 차키? 이거 왜 잠겼어?
이거. 아.
차키 안에 있는데 왜 잠겨? 아, 씨, 이거 어떻게 해야 돼?